안녕하세요. 망내야!
안녕하세요.
<laughs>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미안해요.
저번 츄망토론 때도 느끼셨겠지만 어, 추망토론은 말 그대로 토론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네, 추망토론은 그냥 토론과 달라요. 우리는 토론이 <laughs> 진행이 안 돼요. <laughs> 논리가 없거든요. 그냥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
네.
그냥 덜 헛소리한 사람이 이긴다.
맞습니다.
아니면 훨씬 더 강한 헛소리를 한 사람이 이긴다.
음, 음.
이기 때문에 오늘도 신박한 토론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고요.
맞지. 냄.
주제도 막 그렇게 어려운 주제는 없고 우리가 어려운 주제 하면 할 말이 없어서 가볍고 재밌는 주제들 위주로 가져와 봤습니다. 자, 츄망토론 투 즐길 준비 되셨나요?
와. 네. 네. 네.
되셨나요?
네.
그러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 버튜버 검정머리 브이에스 핑크머리 뭐가 더 나은가 입니다.
두둥탁.
두둥탁! 사실 저는 둘 다 있거든요.
저는 음. 아, 그러네.
에에에에. 검정머리를 다들 좋아해 주시기는 하는데 그래도 핑크머리 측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럼 저는 검정머리 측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사실 평상시에 이 머리 색깔 하기 힘들거든요. 평상시에 못하는 거 그래 여기서라도 하자. 버추얼로만 하자. 그 생각으로 핑크머리에 대한 만족감을 스스로 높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검은색이 조금 좋기는 한데.
음.
<laughs>
저 여기서 반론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히려 이 머리 스타일이 내 실제 머리 스타일이랑 되게 비슷하단 말이지?
음.
그래서 뭔가 이입을 할 수 있다.
맞아요. 맞아요.
이 망내 자체에 나를 대입시킬 수 있다.
사실 그건 좀 부러워. 너는 너는 가발을 안 써도 되잖아.
그치? <laughs>
아, 가발이래. 음, 음, 진짜 머리 가짜 머리를 나눌 필요가 없잖아.
아, 아, 허니츄러스 언니 머리카락 핑크색으로 나, 나는 거, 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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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저는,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진짜 머리를 이게 착용을 할 때마다 조금 번거롭고 좀 불편하고 그러거든요.
<laughs>
아니, 가발이 아니라요. 진짜 머리야, 진짜 머리. 아, 말이 잘못 나왔네. 아, 잘못 나왔네.
배신당했어.
<laughs> 저는 흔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버튜버계 내에서는 또 흔하더라고요.
음, 음.
<laughs> 핑크 머리 너무 많아.
아, 맞지. 은근 많아.
오, 엄청 많아. 그래서 우리끼리도 그냥 핑뚝즈 하면서 <laughs> 그냥 친하게 지내면서 그래 우리는 같은 핑크지만 조금씩 다르다. 뭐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뭔가 핑뚝즈면은 딱 어울리기 좋은데 검뚝즈 뭔가 뭐 어쩌라는 거지?
어.
라는. <laughs>
<laughs> 맞아요.
<laughs> 네, 뭐 알피를 위해서라면 이 정도는.
응, 인정, 인정, 인정. 근데 우리 너무 가까이 있는 것 같은데 망내 조금 얼굴 줄여줄래요? 망내 얼굴 너무 큼.
어, 네.
<laughs> 아니, 솔직히 나야 좋거든?
<laughs>
<laughs> 얼굴 작게 나오는 게 더 좋은 거잖아요. 근데 아무리 봐도 너무 커서.
근데 아무래도 <laughs> 아니 그니까 우리가 원래 이거 위치를 다 맞춰놨는데 이게 내가 컴퓨터를 다시 껐다 키면서 다시 연결을 하고 다시, 다시 만나고 모든 위치와 세팅이 다 틀어져가지고 네, 얼굴이 절대 크지 않습니다.
어! 다 틀어졌어. 다 틀어졌어. 맞아, 맞아, 맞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니, 뭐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나보다는 커.
응. 어.
어?
근데 언니가 <laughs> 아 근데 언니가 비율이 좋긴 해.
<laughs>
언니가 또 한, 한 몸매 하긴 해.
어?
그 아니야?
어?
오비에스 상에서는 책상이 가려져 있지만 내가 보는 화면에는 온전하게 보이고 있어.
어. 아, 맞네!
언니와 눈을 마주친 게 아니라 <laughs>
아, 뭔, 뭘 비교된다는데? <laughs>
우와, 우와?
아니, 막내잖아요. 애기잖아, 애기.
아.
애기니까. 그것도 막내인가 보지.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잠깐만. 아, 저 갈게요. <laughs>
아, 가지마! 가지마! 투표 종료하겠습니다. 진짜 헛소리네.
음.
자, 검정머리 승!
아, 뭐야! 나이스! 검정머리가 낭만이 있긴 해. 아무래도 믿고 있었잖아.
이거 토론이 아니라 그냥 시청자 투표 같아. 자, 다음 주제. 초코 아이스크림 대 딸기 아이스크림. 초코 대 딸기. 이거는 세계 대결 아닌가 싶거든요?
아, 근데 나는 이거 확실히 말할 수 있어.
어. 너도 초코야?
아니? 나는 초코 아이스크림을 절대 먹지 않아.
아니야? 진짜?
어, 나는 무조건 딸기야.
나는 둘 중에 선택하라 그러면 무조건 초코인데.
네?
진짜요.
초코는 뭔가 똥 같아.
어. 뭐?
<laughs>
너 지금 초코를 모욕한 거야?
아니, 모욕이 아니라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지금 초코를 모욕...
아니, 언니 표정이.
아, 얘기해봐.
아, 아, 아. 초코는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너무 초딩 같아서.
뭐?
음.
지금 내가 초딩이라는 거야?
<laughs>
자존심 상해!
야, 딸기가 더 맛있어.
아니야, 초코가 더 맛있어!
아니야, 딸, 아니야, 초코는 똥처럼 생겼잖아.
아, 무슨 소리야. 딸기는 화장품 맛 나잖아.
너 똥 좋아하냐, 똥?
뭐? 또?
<laughs>
너 초코 모욕해?
와, 언니한테 너라고 한 거 처음이다.
어, 그니까. 이따가 그 개인 면담.
어? 어?
죄, 죄, 죄송, 죄송.
자, 투표해볼게요. 초코 아이스크림 대 어, 딸기 아이스크림 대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제, 죄송, 죄송합니다. 시, 시키는 거 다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 죄, 죄송합니다.
음... 자, 투표 종료해볼게요.
표 얼마나 됐나요?
초코 아이스크림 대 딸기 아이스크림. 초코가 <laughs> 아, 이 정도면은 그냥 시청자 선호조사.
아니, 뭐야? <laughs>
<laughs> 그리고 아, 이거 궁금하다. 허니즈끼리 모델을 바꾼다면?
아.
나는 띠용이.
나는 언니나 아야.
이유는?
응, 나는 언니나 아야. 왜냐면은 일단은 표정이 되게 다양하고 청순하고 뭔가 조금 더 화려하잖아?
음...
나보 내가 되게 생머리라서 옆으로 안 넓어.
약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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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머리카락 머리카락을 때릴 수 있어요.
응, 내가 그게 없어.
이거 이거 맞으면 진짜 아픈 거 알죠?
아, 맞아, 맞아.
<laughs>
그래서 나는 언니나 아야.
아, 나는 나는 디용이인 이유가 디용이가 눈 색깔이 좀 색깔이 되게 많아.
언, 응, 응, 응,
그리고 좀 디용이가 생각보다 섹시해요. 보통 이제 위를 까거나 아래를 까잖아요?
응.
근데 디용이는 독특하게 옆을 까고 있어요.
맞아.
그래서 보통 우리는 미드를 모아,
<clears throat> 뭐야?
아니 옷 입을 때나 그럴 때 보통 모으잖아, 가운데로. 근 <laughs>
음, 그래? <laughs>
잠시만, 내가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지? 아니 그니까 아니 진짜 미, 미적으로 얘기했을 때 이제 보통 옷 입을 때 그 가운데로 모은단 말이에요.
어. 아, 그, 아이, 그치, 그렇긴 하지.
모았음에도 불구하고 옆에가 그렇게 볼륨감이 있다는 거는 굉장히 대단한 거예요.
근데 끼용 언니 보면은 저거는 그 언니도 이제 여자 옷 속옷 입으면 알겠지만 저거는 안 입은 거예요, 속옷을. 모을 수 없어요.
아, 모으질 않은 건가? 근데 근데 보통 양옆으로 이렇게 벌리진 않잖아.
어, 안 모은 것 같아.
씨, 뭔 소리야.
<laughs> 아니, 그거를 벌리면 나는 뭔가 언니가 언니나 아야께 좀 탐났던 게 내가 아니야!
어, 거, 거기가 탐난 건 아니지. 어.
<laughs> 음, 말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 주제 마지막으로 하나 할게요.
네.
<laughs> 클럽에서 만난 나쁜 여자 허니츄러스와 사귀기 vs 메이드 카페에서 만난 개싸가지 메이드 <laughs> 막내링이랑 사귀기.
<laughs> 그긴 해.
클럽 허츄 흠이래. <laughs> 왜? 클럽 허츄가 어때서? 아, 둘 중에 한 명하고 꼭 사귀어야 돼요.
음, 무조건 사귀어야 돼.
오. 아니 근데 이거는 약간 정해진 것 같기는 해. 다들 그 나쁜 여자 허니츄러스는 싫다네. 그래, 너네 메이드 카페에서 만난 싸가지 메이드 막내링이랑 놀아.
자, 여러분.
자, 그러면 이겼으니까 한번 제대로 봐야죠. 싸가지 메이드.
갈게요.
<laughs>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해, 뭐해.
끝! <laughs> 나가주세요. 이거 언니한테 입히면 안 되나?
아, 뭘 입혀! <laughs> 저리 가!
<laughs> 왜 나쁜 여자 허니츄러스도 보여주면 안 돼요?
나쁜 여자 허니츄러스요?
네.
저는 제가 이걸 들면은 섹시해지더라고. <laughs> 왜 웃어?
아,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아, 이거, 이걸 들면 또 섹시해지거든요.
<laughs>
아예 또 음악 뭐 나온다고 치고 둠칫둠칫 한다고 치고.
옹앙, 옹옹앙, 옹앙, 옹옹앙.
아, 거기 몇 명이서 왔어요?
세 명이요.
아, 아, 전 혼자 왔는데, 음, 셋이서 잘 노세요.
옹앙, 옹옹앙. 저도 지금부터 혼자예요. 어, <laughs> 아, 저 혼자 왔어요. 아저씨!
아, 아, 죄송한데 저 지금 음악이랑 같이 이렇게 몸을 맡겨가지고 아, 저 혼자 놀고 싶거든요?
옹앙, 옹옹앙, 옹, 옹,
저리 좀 가주세요. 말 걸지 마시고 제 자리 좀 만들어주시고.
엉.
아, 거기 세 장 남았나요?
<laughs> 자리도 만들어줘야 돼.
아, 여기 제 자리거든요? 조금 비켜주시겠어요?
엉앙, 옹옹앙. 지금 혼자 왔어요?
아니요, 둘이 왔어요.
아, 저희도 둘인데. 엉, 엉엉앙.
아, 죄송한데 셋이 왔어요. 친구 한 명 방금 왔거든요.
아, 저 지금 옆에 있는 사람 친구로 만들 거라서 세 명이거든요? 엉앙, 엉엉앙.
갑자기 친구 두 명이 갔어요.
아, 저도 이제 손절했어요. <laughs> 창과 방패래.
이거 실제로 이러면은 싸움 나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저게 어디 봐서 나쁜 여자냐고? 나쁜... 나빴잖아.
저기 혼자 왔어요?
음, 뭐라는 거야?
어, 상처받을 것 같아. 쉽지 않다. 근데 오늘 토론 망이 추오인가요? 망내 두 표.
망이추오. 맞아.
음, 망이 추오.
아, 그래서 결론적으로 망내가 공개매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와!
아니, 아니 근데 진짜 저기 저 이거 토론하기 전에 이런 말 없었잖아요. 근데 저희 저희 토론 시작하기 전에 이런 말 없었잖아요.
박수! 맞아, 없었어요, 사실.
<laughs>
근데 다들 좋아하니까 해야 되지 않을까?
아, 근데 공개 요즘 유행하는 것도 없는데.